요즘에 스크린 골프를 되게 많이 치고 있는데 궁금한 게 하나가 딱 생겼어요. 그게 스크린 골프별로 비거리라든가 수치가 차이가 있는지 그게 궁금한데 한번 국내에서 유명한 스크린 골프를 쳐보면서 수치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. 고!
해주는 사람이 있고 안 빼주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때문에 이거는 절대적으로
한 30야드 정도는 치킨 자세로 하는 거지.
네, 맞습니다.
지금 내가 딱 30m라 그랬네.
네.
그다음에 40야드, 50.
그러니까 이 손목만 넘어가는 게 아니라 팔이 넘어가는 건 상관없는데 이 손목이 넘어가기 때문에 문제가
너무 이게 이것도 다 어깨로 해서 활동하는 그 말이잖아.
네, 네, 맞습니다.
어깨에 따라가는 거다, 그지?
손은 그러면 살짝 이 정도 손으로
200,
30,
Ready.
60,
Ready.
7번은 진짜로 딱
Ready.
7번은 트랙맨이랑 좀 비슷하게 나와요.
Ready.
방향 좋아. 120. 칠 때. 네. 좋았다. 좋았다, 좋았다. 오, 제대로 나왔다, 이거. 좋다. 각도가 좋다. 딱.
딱 이게 정답이야.
와, good shot.
오, 60. 비슷하게 나와. 오케이, 끝. 아.
Ready.
아무튼 트랙맨이랑 골프존이랑 SG골프랑 그리고 지스윙, 카카오골프를 4개 다 쳐봤는데 결국에는 수치는 비슷하게 나왔어요. 다. 그리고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거의 250에서 260, 그리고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7번 아이언은 160에서 170. 중요한 거는 수치보다도 자세부터 잡고 공을 정확하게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일단 센서 기술 같은 게 워낙 좋아가지고 거의 오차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안녕.